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안녕하세요. 애송이 주부입니다. 오늘은 복숭아 어제 두 박스 샀거든요. 샀는데 약간 이게 황도인데 물렁물렁한 황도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두 박스를 다 먹기에는 무르고 또 그래서 어제 사왔는데도 두 개 정도는 약간 상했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는 괜찮은데 그래서 싱싱한 거 제외하고 나머지는 복숭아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복숭아 통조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근데 되게 달더라고요, 이게 먹어보니까. 근데 어릴 때 먹었던 기억이 나서 지금까지 한 세 번 정도 제가 통조림을 했던 것 같거든요. 복숭아를 씻어야 하기 때문에. 근데 맛있어요. 되게 맛있는데 직접 복숭아 밭에서 따, 따서 가져온 거거든요. 사서. 음, 이거는 괜찮네요. 이거는 놔둘게요. 이건 먹을게요. 이거는 싱싱하고. <gasps> 이거 왜 이거 금방 무르잖아요. 어제 사왔는데 이렇게 무르네. 아까 이거, 이거, 이거는 그냥 할게요. 상할 것 같아. 둘, 넷, 여섯 개는 딱딱하게 하니까 이거는 먹고, 이거는 복숭아 통조림 할게요. 깨끗이 씻어야 하니까 이 장갑은 채소나 이런 과일 같은 거 씻는 장갑이에요. 깨끗이 한번 씻도록 할게요. 장갑 끼고 이게 거칠으니까 저는 껍질은 벗겨서 껍질 사용 안 할게요. 식초를 한 오 분 정도 담가 놓을게요. 복숭아 물기가 좀 마른 것 같아서 껍질 벗기고 잘라서, 와, 와 진짜 복숭아는 와 설탕을 많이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와, 너무 달아. 내가 먹어본 복숭아 중에 제일 단 것 같아. 저는 크게 크게 할게요. 아이고, 씨만 딱 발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. 여기다 설탕 좀 넣어서 좀 미리 해놓을게요. 그러니까 복숭아가 달고 본인이 단 거 싫다 하시는 분은 설탕은 조절하시면 돼요. 물 양하고 국물 좋아하시면 국물 많이 넣고, 이거는 어우, 이게 깍차 이백이거든요. 이백. 음. 아우, 배불러. 그래서 설탕을 전 이백 정도 넣었잖아요. 이백 넣고 설탕을 녹아서 이 국물까지 같이 다 해서 이제 졸이면 돼요. 야, 아까우니까 이거 장갑 있는 거 <laughs> 좀 씻을게요. 이 냄비에다가 부을게요. 물 넣고 이제 졸이면 되거든요. 이게 지금 천이거든요. 천. 저는 그냥 이 정도만 할게요. 천만. 부족하면 그때 좀 더 하고 이거 끓이도록 할게요. 이십 분 동안. 문 살짝 열어놔야 돼. 이거 이게 끓이면 넘치면은 십 분 끓이고 보니까 거품이 있잖아요. 거품은 걷어내시고 그리고 더 졸여줄게요. 네, 오 분 정도 더 끓였거든요. 통에 담도록 할게요. 이 통에 담을 때는 뭐 스-, 스테인리스나 이런 걸로 하지 마시고 뚜껑을 닫으면 바로 뒤집어줘요.
네, 이게 냉장고에 시원하게 넣어놔서 한번 먹어볼게요. 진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 오, 다 먹어본 사람들은 너무 맛있다고 그래요. 너무 시원한 복숭아 통조림 만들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장난 아닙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국물도 먹어볼게요. 맛있어요. 와우, 김치 냉장고에다 넣어놨거든요. 너무 시원해. 음.